과 여당 각종 모임을 주선하면서 차질 없이 깔끔하게 일처리 해주셔서 고맙고요.
맹호!
1여단 원사 박준규,
맹호!
16여단 원사 김재호, 26여단 원사 경수현,
맹호!
포병여다 원사 이근순,
맹호!
그리고 오늘 또 우리 정보대대 주임 원사님이 오셨습니다. 엄정만 원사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분은 제가 먼저 번에 계산 이문 가가지고 사단장님께 강력하게 말씀드렸어요. 우리 기갑수색대대가 그렇게 유명하다는데 우리 기갑수색대대 원사님을 저희 전후 행사에 보내주십시오 해가지고 기갑수색대대 원사 장용균 원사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항상 창립총회나 정기총회 때 사단에서 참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평소 군 발전을 위해 변함없는 관심과 각별한 애정으로 성원해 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적극적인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전 장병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회장님의 가정과
조국의 운명을 두 어깨에 짊어지고 백전백승의 강철같은 신념으로 안강에서 함흥에서 길주 청진의 산진까지 피 흘려 싸워 빛나는 수도사단 맹호 같은 호부대 번개의 기갑부대 삼팔선을 돌파한 이름 높은 해산진부대 북진의 최선봉 상승 포병부대 조국 통일 위하여 싸우는 수도사단.